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네요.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의 시험에 대해서 좀 더 어떻게 하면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제가 했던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합격률이 올라가지 않을까요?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라고 치면 감사하게도 조회수가 잘 나왔어. 제 유튜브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게 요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2022년도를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2023년도도 업데이트 할 예정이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지금 계속적으로 시험 방식은 변경이 된 게 없습니다. 시험 내용들, 합격, 공지, 시험 일정 이런 것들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기출문제에 보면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게 되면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라는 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에서 한 개의 동영상을 시청하십니다. 시청하실 때 어떻게 시청하시냐면 이렇게 한 개의 동영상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화살표에 설정이라는 게 있고요. 재생 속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2배속을 누르면 재생 속도가 아주 빠르게 돼요. 빨리 문제 있고 답만 듣고 싶다 하시면 2배 설정을 해놔가지고 실행을 하시면 엄청 빨리 될 수 있습니다.
소형선박 조종사면허 2022년 정기 1회 기간 반기입니다. 실린더의 부피가 1200cm 세제곱이고.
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과목 합격을 했다 그러면 해당 과목만 제가 또 검색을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해당 과목만 또 계속적으로 집중해서 들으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혹시 문제를 내가 너무 빨리 넘어가거나 이걸 기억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내가 들은 거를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더보기란에 클릭을 하시면 여기 소형선박 조종사 기출문제 브이로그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브이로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당 문제와 관련된 해당 이렇게 기출문제를 제가 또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1번 실린더 부피가 1200cm 세제곱이고 압축 부피가 100cm 세제곱인 내연기관의 압축 비율은 얼마인가 했죠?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서 가인가? 난가? 산가? 안가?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라고 내가 생각을 했으면 바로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정답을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바로 정답을 확인하시고 아, 내가 틀렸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문제 있고 답을 추정하고 또 답을 확인해보고, 만약에 내가 이거를 틀렸다 그러면 모바일에서 화면 캡처를 해놓고요. 화면 캡처를 해놓고 그 상태에서 나중에 틀린 문제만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 문제를 보거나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2022년도까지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는 2023년도 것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조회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laughs> 유일하게 조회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이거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